시원찮아.
위로 올려라. 에이씨, 위로 올려라.
갖고.
위로 올려라. 어이씨.
응.
위로 올려라.
야, 너 장바구니도 들고 가, 니가.
위로 올려라.
장바구니, 우리 지금 장바구니.
위로 올려라.
어.
힘다 아빠.
야,
위로 올려라.
가자. 본마트 가서 우리
내일 거기.
저녁 먹을 거 시장을 보자.
아. 아이. 아빠.
근데 오늘 뭐 먹고 싶어, 진우? 저녁?
주문 시간은 한 4시 정도야.
어. 어.
지금 시간이 있어, 아직. 집에서 좀 쉬었다가 3시 50분에 출발하면 시간 맞을 것 같아.
어. 어. 그래. 어.
야! 잘하더라고.
저녁 뭐 먹고 싶냐고. 비가 와가지고.
아, 뜨거. 좀 들어가서 조금 좀 김 들어. 아이씨. 이쪽으로 가자. 잠깐만. 내려가나? 괜찮아. 15일. 아이씨. 25일. 어. 아빠, 여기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어? 어디?
요 앞에.
공사에?
요 앞에. 요, 아이씨. 못 가. 아유, 못 지나가. 에이, 오이씨. 아빠, 이거 못 지나가겠는데?
지나갈 수 있을 거야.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이씨. 아빠, 자이씨, 이거. 사람이 못 갈 것 같아. 아우후. 사람이, 짜! 사람이 이거 못 갈 것 같아. 오, 오, 오. 저러면요. 저 길가네.
도로 포장을 다시 했구나.
도로 포장! 오, 오.
여기 인도 표시도 안 해놓고.
아니, 도로 포장을 다시, 오, 다쳤구나, 이거. 도로 포장. 야! 아, 이거. 도로 포장. 차단도배. 도로 포장. 도로 포장요.
공사, 공사협의회, 협의회장, 협의회장, 공사협의회, 설립회사 공사협의회 설립, 예, 공사협의회 설립, 예, 공사, 주류협의회 설립된 거, 공사협의회 설립, 우리 공사협의회 설립된 거, 예, 대충 공사협의회, 대충 공사협의회장, 오늘 추진 공사협의회장, 공사제, 추진 공사협의회장, 대충 공사장, 추진 사업장, 우리가 추진 사업장 하든지, 그냥 저기서 바라보는 걸로 추진 사업장, 추진사업, 김추진 사업장, 김추진 사업장, 김추진 사업장이 정부 추진사업장, 정부 설립, 추진사업 설립, 정부 설립했네. 정부 설립, 충부사업 전리 설립했네. 충부사업 전략팀, 공원, 공전략팀, 고무전략팀으로 가구만. 고무전략팀도 충성팀, 고무전략팀, 고무전략팀, 충성, 충성, 공공대, 고무전략팀은 뭐야, 씨. 고무전략팀, 충성의 고무전략팀. 오늘의 충성 전략팀은 이쪽 공사전략팀의 공사전략팀으로 전략회의 공사전략을 이겨냈다. 2차 공사전립 3시 공사전립 공사전립기간 기간으로 전립하는 공사기간 전립공사기간
아이고, 인도를 딱 막아놓으시고, 어?
이 치료가
어? 차를 주차를 해놓으셨네. 그지?
김사 설립장 설립위원회 김사 설립은 오늘 들어갈 김사 설립 설립장 경기회의 들어 정지 설립장 경기회 김사장 정기 설립장회의 김사장의 설립장회가 오늘 설립장회의 김사회 전립김사회인가? 전립장 김사회.
저녁에 뭘 먹을 건지 진우가 사야.
김사회. 전립장 김사회.
야, 근데 진우 너 카드 갖고 나왔냐? 어? 안 갖고 나왔어?
우산 안에다 놔야 될 것 같은데. 김설립장. 아빠, 이거 적고 들어가야 되거든.
어? 우산 접고 들어가야지.
이거 적고 들어가. 설립장, 설립회의. 아빠, 맨날 설립장. 우린 맨날 여기 와. 이 시간에 맨날 여기 온다고. 안녕하세요! 그 시간에 맨날 여기 월요일마다 온다고. 아니요?
장 보러 왔어요?
월요일마다. 네, 월요일마다 여기로 온다고. 아.
오늘 저녁에 네가 해 먹고 싶은 게 뭔가?
저녁 때 여기 맨날 온다고 나.
응? 뭐부터 살까요? 아빠 장바구니 가져올까? 어?
아, 가져와.
장바구니가 필요한가?
가져와.
바구니 필요해?
가져와. 가져와. 가서. 가져와요. 가서. 가져와. 가서. 가져와. 가서 가져와. 가져와. 아, 씨. 가져와. 가서, 씨. 아, 가져와라. 설립장 기념회 기념장 기념설립장 기념회 설립장 기념장 기념회 설립장 설립단체 기념회장 설립단체 기념.
야, 바구니 필요 없지 않냐?
아이, 카메라가 너무 높아서 잘 안 떠진다.
어. 괜찮아.
아,
아니야. 빨리 하고 가자.
누르지 마.
알았어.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됐어요. 너
오, 누르지 마. 저녁에 뭘 먹으면 좋을까? 아이씨.
저녁에 뭘 먹으면 좋을지 한번 해봐.
아빠, 아빠는 저녁에 뭐 하고 싶은데?
어?
김사업장, 설립사업장, 김사업장. 절로 갔다 와.
저녁에 뭘 먹으면 좋을지 사봐.
김사업장. 그러게. 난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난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 이리 와봐.
난 모르겠다. 난 모르겠다, 모르겠어. 모르겠다, 모르겠어.
야, 진우가 좋아하는 게 뭐 이리 와봐.
모르겠다, 모르겠어. 모르겠다. 뭘 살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거.
여기 보면 뭐,
저쪽으로 가. 난 저쪽 플레인으로 가.
야, 이리 와봐. 여기 떡갈비도 있고. 떡갈비 살까?
오렌지. 글로 가봐.
떡갈비, 어?
뒤로 가봐.
알아? 돈가스는 기름에 튀겨야 돼서 안 되고. 여기 치킨도 있고, 파리. 여기 이런 거 있잖아. 이것도 기름에 튀기는 건가?
응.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예, 팝콘 치킨 이런 건 후라이팬에 구워 먹을 수 있잖아. 어? 동그랑땡.
없어.
이리 와봐. 여기 보면, 야, 여기 보면 저기 뭐야, 여기 진우 좋아하는 떡갈비.
조금처럼 먹어.
진우야, 진우야, 여기 떡갈비도 있는데.
아, 난 그런 거 안 좋아해.
싫어? 떡갈비 안 먹어? 고기 먹고 싶어?
이런 거나 사갈까?
그래. 응.
이런 거나 살까?
뭐 먹을래?
이런 거나 살까?
삼겹살 먹고 싶어?
이런 거나 살까? 이런 거 딱.
삼겹살 먹고 싶어?
얘가 딱 좋겠다.
얘기를 해.
잠깐만.
말을. 여기 보면 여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여기 떡갈비도 있고 여기 삼겹살도 있고.
아, 그냥 얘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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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빠, 가, 그냥.
어?
몰라, 몰라, 몰라.
왜? 뭘로 먹어?
가.
뭐로 고를 건데?
가.
뭐로 먹을 건데?
삼겹살 가라고, 씨.
삼겹살 먹자고?
가. 가. 가라고 해. 그냥 가라고. 가, 일단.
이거 얼마나, 야, 너하고 나하고 둘이 먹을 건데
거기 가. 가, 일단. 가.
얼마나
안 그러면,
에, 얼마요?
저 위쪽 안 그러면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니, 결정을 했어?
저 위쪽 안 그러면,
어. 저 오리 훈제?
가.
아, 저 이거 우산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말로 해야지.
아빠, 에이, 그냥 저쪽으로 가라.
어?
그냥 저쪽으로 가라, 그냥.
어, 정해. 확실하게 확정을 해. 삼겹살?
얘로 가라.
네가 말씀드려, 네가.
삼겹살은 얘로 가라.
삼겹살 저기 둘이 먹을 만큼.
얘로 가라. 안 되겠다, 얘로 가라.
네. 삼겹살을 너무 크고. 진우야, 진우야, 이거 너무 크잖아.
네. 응.
잘라서 달라 그래야지. 그치? 네가 구울 수 네가 구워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음료수는 저쪽, 아, 저쪽 있지. 저쪽 있지. 아, 저쪽 있지.
야, 그럼 삼겹살을 샀으면 또 뭘 사야 돼?
아, 오우씨. 아빠!
어.
잠깐, 어?
삼겹살을 샀으면 또 뭘 사야 돼?
어디 있지? 아이씨.
이리 와, 네가 들고 가.
둘, 셋, 넷, 다섯. 어디 있냐?
진우!
어! 어디 있냐?
네가 들고 가, 이리 와.
어디 있냐? 상추가 어디 갔냐?
1,800.
어디 갔냐, 이게?
네가 들고 가. 우산 아빠 맡기고.
몰라?
그다음에 뭐 갖고 와? 삼겹살 먹으려면 뭐가 필요해? 이거 들어, 네가.
어디 갔어? 몰라?
당근.
몰라?
이거 네가, 야, 이거 네가 들으라고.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네가 들으라고.
몰라? 아, 여기 있구나, 씨.
어.
아, 여기 있구나.
어.
여기 있구나.
뭐가 필요한데?
여기 있구나, 이게.
상추 다 먹어야지. 진우야, 저 비닐은 네가 다 먹어.
야, 아빠!
어.
상추!
어.
상추 이거. 상추지! 아이, 잠깐만. 아이씨. 됐다. 그리고, 아. 잠깐만.
얌전하게 잘 담어.
잠깐만.
위어서 안 떨어지게.
잠깐만. 되나?
어.
오씨.
얼만큼 사야 네가 삼겹살을 먹을까?
안 된다. 되나? 고.
그만큼이면 되겠어?
아이씨, 더워서. 더야지. 이 정도면 안 되지. 이 정도면 안 되지. 가능할까?
응. 그 정도면 되겠지, 그지?
가능할?
응, 응.
그래. 잠깐만. 아.
야, 너 혼자밖에 못 먹겠다, 야. 너 혼자밖에 못 먹겠어. 아버지는 안 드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야, 모자라면 너는 안 먹는 거다.
저분이
자,
우리 후원해줘.
에너지가 안 바라버렸어.
저분이 우리 후원해줘요, 저기.
너무 여기 너무 조금 아니야? 괜찮아? 삼겹살. 그냥 그만큼만 먹을 거야?
여기다가.
그래. 응, 가. 또 뭐가 필요해?
아차.
또 뭐 살 거야? 뭐 계산은 네가 해? 뭐 살 거야? 여기다 가방 여기다 넣어, 진우야. 가방을 여기다 놓고 이걸 들어, 네가 이걸. 이걸 들어. 이걸 들어, 이걸. 그다음에 뭐가 필요하지? 마늘은 집에 있어. 마늘도 있고
있어?
아마 된장도 집에 있을 테고.
된장도 집에 있을 거고.
여빠, 여기서 내가 먹고 싶은 게 없고
응? 뭐 먹고 싶은데?
돌아갈까?
응? 뭐 먹고 싶은데?
편의점으로 가보자.
여기서 사. 여기서 사가지고 가. 여기 음료수 말하는 거지?
근데 아빠, 병으로 된 건 안 돼.
어. 병원으로 된 건 안 돼.
오우. 저번에 병으로 된 거 샀다가 정말 깨뜨린 적이 있어.
어. 어.
오우.
깨트린 적 있다고. 여기 바구니다 넣으면 돼.
그거 안 돼. 오우. 이런 것들은 안 돼. 병으로 된 것들은 안 되고, 이런 것들은 안 돼.
음료수 많네.
일단 이런 것들은 안 돼.
내주 쌍화차 어디 갔어? 난 안 돼.
아빠,
응.
저걸 살까 이걸 살까 모르겠네. 아빠는 어떤 거?
그러게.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아빠는 안 살래.
안 살까? 아, 근데 아빠 사이다는 좀 이상하고.
응.
이 오른쪽에서
뭐하고 고민하는 거야? 사이다하고.
아, 아빠 지금 고민하고 있잖아. 아빠 고르기가 애매하다 이게.
응?
진짜 콜라는 좀 이상하고 좋은 게 있다면 아빠 요거는 좀 이상하고.
응? 응.
아, 그러네. 저거 아빠 저 끝에 거, 제 사람 끝에 거, 저 끝에 거.
응. 응. 네가 골라. 왜 아빠한테 너 가져가는 거야?
아빠
응?
얘는 더 낫겠다.
응.
이놈이 더 낫겠다. 이놈이 더 낫겠다.
그래.
이놈이 더 낫겠다. 이게.
됐어? 선택했어? 그럼 됐지? 다 샀지? 다 사지 않았니?
응, 다 샀걸.
어, 가자. 가서 음료수 먹고.
왜?
아빠.
과자가 필요한 거야?
그냥 아빠 매실로 살 거 그랬나?
응. 아, 마음대로 해.
에이씨. 아. 그러면 됐어. 아빠 바꿔.
응?
됐어. 아, 됐어. 됐어, 일단. 일단. 동 아빠.
응.
얘 일단 얘는 어떨까?
그래, 과자도 하나 사.
건너갈까? 건너가.
됐지, 이제.
응, 다 샀어.
이제 가도 되지?
응. 다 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우 시장 보러 왔어요.
촬영하는 거예요?
네, 아유.
해줘.
저녁. 네. 네. 진우 엄마 오늘 늦게 온 날이거든. 예.
어.
18,760원.
아, 아.
이쪽에서 놔야지.
이쪽은, 저쪽은 올라갔는데, 얘다 놔야지.
네.
얘다 놔야지.
여기다 놓고, 이거, 뭐야, 야, 이 가방만, 이것만 가지고 와, 네가. 여기 해주실 거야. 내놔, 내놔.
아, 이거만.
응.
좋아. 아빠, 가져왔나 모르겠어.
너 카드 있지? 한번 확인해봐.
잠깐만. 가져왔나 모르겠어. 잠깐만.
카드 가져왔네.
아이씨. 내가 아빠, 가져왔나?
봉투 드릴까요?
아.
응, 카드 가져왔지.
가지고 나왔네.
응. 진우.
아빠, 가지고 나왔네.
20,340원이요. 포인트요?
포인트는 5798일 거야, 아마.
포인트 어떻게, 어떡하지?
엄마 포인트.
봉투는 안 하세요?
너 가방 있잖아. 너 가방에 넣어야지, 이제.
엄마 포인트 해야지, 엄마 거.
응. 응.
59번 엄마 포인트 해야지, 오케이.
응, 이거 담으라고.
눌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넣고.
됐어, 오케이.
받고.
오케이.
어디 지갑에도 넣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아빠.
응?
아, 가방, 가방.
왜?
가방에 흘러내려도 이제 넣기. 아이씨.
뭘 사갖고?
가방에.
응. 됐어. 응.
아, 고맙습니다.
네,
44,980원.
아, 잠깐, 잠깐. 소주. 다섯 박스.
참이슬.
응.
24개짜리요?
예.
아니, 20개짜리, 24개도 있어요.
네. 네, 후레쉬로.
예.
네.
그려드려요?
예.
네. 74,900.
두 박스 주세요.
네.
다섯 박스.
이제 그 갑 여기다가.
아니야, 아니야, 두 박스.
105,000원 받는 일시불.
다섯 박스에 다섯 박스.
미쳤어.
다섯 박스요?
예. 한 달이면 다 먹어.
한 달이면. 일시불로 해드려요?
예.
네. 서명해주세요.
자기 너무 심하다.
여기 참이슬 팔아, 저기, 그거, 싫으시.
24병짜리가 앞에 건가요?
예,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예.
응.
다섯 박스.
사재기 해야지. 모르는. 뒤에 정리하고.
23,800원.
아빠, 안 들어갈 거.
가. 고기 먼저는 고기 먼저. 가방 여기다 올려놓고
고기 들어갈 것인가?
무거운 거부터.
들어갈 것인가?
응, 무거운 거부터 넣는 거야.
과자 깔렸어, 씨.
응.
네.
무거운 거부터.
과자 깔렸어.
네, 그거 하시면 돼요.
과자 깔렸어. 오. 과자 깔렸어.
응.
오, 씨.
여기 부산가스 박스는 얼마예요?
들어갈 거야.
25,000원이요.
응. 그 다음에,
25,000원.
4개짜리는?
응.
3,980원.
이거 못 넣니?
아, 일어나자.
아, 씨.
들어갈 거야. 그지? 응. 예.
주세요.
가자.
아, 내일 모레 올라? 그래서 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는 거예요?
5월 1일 날 올라요.
아빠.
왜 올리는 거예요?
아, 모르겠습니다.
아까 아빠 만났다면 누구지?
아. 누구? 누구 어머니시지?
식당은 5,000원.
누구지?
여기 비켜드려야지.
아, 아빠, 내 왜 이렇게 헷갈리지?
응. 비켜드려야지. 응, 응.
누구지?
여기. 우선.
몰라, 몰라, 몰라.
아, 이거다. 이거 네 거다.
아무튼 몰라. 아유, 아빠, 저기다. 아, 누구지 도대체? 도대체 누구지?
진우가 삼겹살을 거부는 거야?
어, 아빠, 아이씨.
어? 왜?
씨, 우단. 야, 씨.
우산 바람에 날려서?
아이씨.
가방을 어깨에다 잘 매봐. 잘 매. 가만 있어. 아빠가 다시 매줄게. 응. 응. 됐어. 야, 우산 들어 이제. 우산을 양손으로 잡아. 바람에 날리니까 힘드니까.
아, 아빠.
어?
아, 저기다, 저기, 아빠.
뭐?
신명이 엄마구나.
아, 그렇지.
아이씨.
예.
아, 뭐, 왜 나 몰랐지? 저번 아빠, 장현 오지장.
어, 어, 어,
흐물어 찍었네? 우리 아빠, 합장에서도 그, 정현이 데리고 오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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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장에, 토요일날 데리고 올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맞는 거야. 아빠, 빨리. 아빠 지금 시간 몇 시야?
아직 시간이 충분해.
충분해. 집에서 쉬었다 하면 내가 뭐라고?
아, 지금 3시 21분. 3시 1분, 11분 집에 가서 짐 놓고 그러고 너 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시간.
아빠, 오늘 프로그램 있는 것도 모르고, 나 오늘 금요일 진행이 오늘 여기 미국타운하고 부모에 오늘 프로그램 있는 걸 또 진행을 못하고 오늘도 프로그램 있는 걸 모르고 나 오늘 그냥 장보러 가다가 집 놓고 바로 나가면 될 것 같아.
어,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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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빠, 아빠, 저기 앞에 칠치 보이지?
어,
앞에.
어디?
아, 저기 택시 버스가 저기 저거 병서희 기사님이 있거든데 저거 저 앞에 그 저 앞에 그 출구 앞에 그 저거 맞나?
뭐가 보여? 택시? 뭐? 아니? 79?
아빠, 맞다. 저거 맞을 것 같다. 저거 맞을 것 같다. 저거 기다려. 맞아. 오케이. 보면 알 것 같아. 아빠, 맞을 것 같은데 얼추? 그 얼추. 아빠, 얼추 맞을 것 같다 이거. 하, 아빠, 얼추 맞을 것 같다.
맞아? 아, 7번.
확인해봐야 돼. 확인해봐야 돼.
아니?
잠깐, 스톱.
응.
잠깐, 스톱. 쉿. 쉿. 잠깐, 스톱. 쉿.
아시는 분이야?
어, 잠깐, 스톱. 쉿.
앞에서.
쉿. 알았어. 쉿. 쉿. 잠깐. 쉿. 스톱. 쉿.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하라니까. 아, 조용히 하라니까.
아,
아, 진짜, 씨. 들켰잖아. 조용히 하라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 조용히 하라니까, 진짜.
가자, 가자. 지금 차 나가시네.
들켰잖아. 조용히 하라니까. 아, 진짜. 조용히 좀 하라니까. 그 봐, 아빠. 봐봐. 조용히 좀 하라니까, 진짜. 아,
가자, 지금.
맞잖아. 맞잖아, 이거.
아, 인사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빠, 짐 들고 와.
어.
짐 들고 와.
뭐라고? 어?
아빠, 나 좀 놀다 갈게, 서천에서.
어디서 놀다가 지금 비 오는데 어디 비 오는데.
서천에 놀다 갈게, 좀. 아, 좀 서천에 놀다 갈게.
일단 집에 갔다가 나와.
못 나와, 집 왔다.
너 갔다가 어차피 나와야 돼.
나 좀 누구 만나러 가야 돼. 왜 그래? 아이고, 알겠어. 나 좀 집 가고 있어. 왜? 보고 싶다고? 뭘 보고 싶어, 엄마. 어. 어. 아니, 나 오늘 친구 만나러 간다. 아니, 엄마 친구.